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선생입니다. 자, 오늘의 종목 삼성전자인데요. 현재 삼성전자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심상치가 않아요. 제가 삼성전자 영상을요 굉장히 많이 찍었었는데 지난주에도 제가 찍었었죠. 대응 전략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기억나시나요? 지난 영상 보겠습니다.
3,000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자, 종가로 73,000원 돌파해 준다면, 자, 단기간 강한 상승 나올 수가 있어요. 자, 반대로 돌파해주지 못하고, 자, 21선을 이탈해 준다면, 자, 7만원 아래 가격까지 단기 하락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네, 이날이죠. 제가 이날에 우리 여러분들께 7월 4일 변곡점이 될 수 있는 자리이다. 종가로 73,000원 돌파해준다면 단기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고, 자, 반대로 돌파해주지 못하면서 21선까지 이탈이 나온다면 7만원 아래까지 하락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21선 이탈이 나오면서 오늘 7만원까지 급락이 나왔어요. 자, 그렇다면 얼마까지 빠질까요? 저는요, 일단 고점 추세선 가격인 자, 7만원 지지가 되어주는지 잘 지켜봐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이 7만원 이탈한다면 자, 68,000원까지도 빠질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대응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요 삼성전자 주주님들이 들어와 계신 삼성전자 주주 카톡방 현재 운영 중인데요. 네, 정확하게 제가 7월 4일 매도 타점 잘 잡아드렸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저점 눌림목 가격에서 재매수 들어가겠습니다. 매수 사인 드리면 역시나 빠르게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나도 한번 주주 카톡방 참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 전화번호로 삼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세요. 대신에 좋아요, 구독은 한 번씩 꼭 눌러주셔야 되겠죠. 삼성전자는요, 제가 정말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 자, 그 중에서도 너무너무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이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그래서 제가요, 또 우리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하게 보셔라, 보셔라 항상 말씀드리는 게 하나 더 있죠, 여러분. 바로 외국인들의 수급입니다. 외인들이요, 한국 주식을 올해 들어서 12조 샀다. 자, 그 중에서 10조가 삼성전자라고 합니다. 자, 이런 외국인들의 매수세로 증시가 반등하자, 자, 아이러니하게도 개인들은 팔고 있어요. 보실까요? 개인들 팔고 있죠. 반대로 외인들은 사들이고 있습니다. 즉, 개인들이 팔고 있는 내놓은 주식을 외인들이 주워 담고 있다. 자, 이 수치가 왜 중요할까요? 네, 주식시장에서 수급이 좋다, 수급이 나쁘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게 되는데, 자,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수를 많이 했을 경우 수급이 좋다라고 표현을 하게 되고요. 자, 반대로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도를 했을 경우 수급이 나쁘다라고 표현을 하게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수급의 주체는 개인이 아니다라는 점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이렇게 외인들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었는데, 자, 아쉽게도 오늘 보시면요, 외인들이 빠져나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급락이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추가적인 하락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삼성전자와 외인들의 수급은 연관성이 굉장히 깊습니다. 항상 수급을 보시면서 대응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렇다면요, 여러분, 여기서 다시 한번 제가 정리를 해 볼게요. 자, 미리 제가 말씀을 드렸죠. 21선. 자, 21선을 이탈하면 7만원 아래까지 떨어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현재로서는 고점 추세선 가격인 자, 7만원 이탈이 또 나온다면 68,000원까지도 하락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68,000원 근처, 자, 눌림목이 나올 때 재매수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어렵다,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요, 떨어지든 오르든 상관없이 존버, 네, 갖고 계시면 됩니다. 자, 우리의 삼성 믿고, 자, 배당 받으시면서 존버하시면 돼요. 네, 분기마다 17일, 매달 17일 배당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배당 받는 재미로 갖고 계셔도 되시는데, 네, 이것도 괜찮아요. 자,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조금이라도 더 큰 수익 보셔야 되겠죠. 굳이 우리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보고만 있을 수 있나요? 상승이 나오는 구간만 먹고 나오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그렇죠. 네, 정확한 타점만 잘 잡아주신다면 상승하는 구간만 먹고 나올 수가 있어요. 자, 하지만 이게 말이 쉽지 우리 개인 투자자 분들은요, 사실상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 받아보시면서 공부하시면서 네, 타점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정선생 주주카톡방 삼성전자 주주카톡방을 운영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상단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삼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제가 카톡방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 카톡방이니까요. 우리 주주님들과 저와 소통을 통해서 많은 정보 공유와 타점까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요즘 삼성전자에 대한 투자자들이 관심이 커지고 있죠. 다양한 증권사들은요, 하반기 삼성전자 전망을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요. 자, 목표 주가 역시나 상향을 하면서 9만 원대로 조정이 되고 있는데요. 저 역시나 삼성전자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M증권사에서 8년 이상 재직을 했기 때문에 주위 IR 담당자분들과 친분이 많은 편이고요. 그래서 삼성전자 IR 담당자분들과 자주 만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탐방을 통해서 조금 더 빠른 정보 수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도 탐방을 다녀왔는데 정말 긍정적인 소식도 듣고 왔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는 아직 진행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최종적인 결과가 나온 상태가 아니라서 주가에 영향을 미치진 않았지만, 하지만 최종 결과가 나오면서 공시가 나온다면 다시 한번 크게 갈 수 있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거는 장담을 드릴게요. 자, 무슨 정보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정선생 주주카톡방 들어오셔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뿐만 아니라 지난주 제 계좌 잠깐 보시면 정말 엄청난 종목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 보이시나요? 제 실제 계좌가 맞습니다. 5월 17일 제가 정선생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보내드리면서 저 역시나 234% 수익 실현했죠. 네, 그리고 삼부토건도 있었죠. 삼부토건 역시나 한 달도 안 돼서 120% 수익 실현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탈 신소재 역시나 204% 수익 실현했죠. 네, 제가 무료 추천 종목으로 보내드렸는데 한 달 만에 네, 저 역시나 204% 수익 실현했고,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재매수 들어갔어요. 자, 재매수 들어가면서 다시 한번 87% 수익 실현했습니다. 자, 엄청나죠? 자, 이렇게 남들 아무도 관심 갖지 않을 때 저는 추천을 드리면서 정확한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렸어요. 자, 수익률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제가 타점을 잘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정선생 주주카톡방 들어와 주시면요. 자, 이렇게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추천 종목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해서 제가 시덥지 않은 종목 보내드리지 않죠. 자, 여러분, 이겁니다. 저는요, 공시가 뜨기 전에 IR 담당자분들께 정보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정보들과 차트 분석으로 정확하고 빠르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아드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주식은 정보 싸움이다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자, 공시가 뜨고 기사가 뜨고 남들 다 할 때 매수 들어가면 소용이 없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머리 꼭대기에서 매수하시고 물리시는 경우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가 중요하다? 네, 빠른 정보력 굉장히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정보는요, 우리 여러분들 혼자서 알아내기가 굉장히 어렵죠. 네, 사실상 굉장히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전문가를 통해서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자, 앞에서 말씀드렸죠. 네, 저 정선생은요, M증권사에서 8년 이상 재직을 했기 때문에 IR 담당자분들과 친분이 많다. 자, 그래서 언론에 공개가 되기 전에 정보를 미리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상단 전화번호로 궁금하신 종목명 이름 보내주시면 이런 빠른 정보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네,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 하실 게 있죠. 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셔야 되시는데, 현재 구독자 수를 늘리기 위해서 제가 재능 기부 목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서 상단 전화번호로 궁금하신 종목명 이름 보내주시면 자, 정선생 주주카톡방 입장 가능하세요. 네, 현재 삼성전자는요, 고점 추세선 가격 이탈하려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또 한 번의 변곡점의 자리가 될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 매도를 하지 못하신 우리 주주님들은요, 지금부터라도 현실적인 대응, 자, 현명한 대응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자, 현재 삼성전자 주주님들과 함께 소통을 할 수 있도록 카톡 오픈 채팅방을 제가 만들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 주주님들과 저와 소통을 통해서 빠르고 정확한 정보들과 타점에 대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타점 찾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삼성전자 주주 카톡방 입장하시길 바랄게요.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무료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